특별한 옵션 바로 에이엠지가 들어가 있거든요.
Wow.
국산차로 쳤을 때 딱 코나, 그 다음에 스토니, 그리고 티볼리 요 정도만 하거든요. 그래서 그 가격에 벤츠를 살 수 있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벤츠사의 지엘에이 클래스 차량입니다. 어? 지엘에이 이게 왜 추천하죠? 이건 일반 지엘에이랑 좀 다른 특별한 옵션 바로 에이엠지가 들어가 있거든요. 지엘에이 이백 씨디아이 디젤 모델이고요. 어, 이 차량은 이천십오 년식에 키로수 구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습니다. 사고는 이제 무사고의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. 어, 에이엠지 옵션 어떤 게 좀 들어가 있을까요? 이거 외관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. 어, 일단 먼저 전면부하고 이거는 똑같아요. 뭐 다른 점은 없는데 먼저 눈에 띄는 거는 바로 이 휠, 휠입니다. 에이엠지 휠이 딱 들어가 있어요. 에이엠지 휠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사이드 스커트 여기 보여주시면서 제일 중요한 실내가 바로 이게 에이엠지 이렇게 킷, 예, 원래는 일반 가죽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 다 스웨이드로 돼 있어 레드 컬러 스티치로 전체적으로 다 따 있어요. 여기도 이렇게 다 보면은 A, 에이엠지가 사실 어떻게 보면은 좀, 어, 고성능 라인으로 들어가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에이엠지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, 우리 지엘에이에서 이렇게 쪼-, 조그마한 지엘에이에서도 느껴보실 수 있는 그런 느-, 장점이 되는 거죠. 사실 이 정도 크기면은, 어, 국산차로 쳤을 때 딱 코나, 그 다음에 스토니, 그리고 티볼리 요 정도만 하거든요. 그래서 그 가격에 벤츠를 살 수 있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많은 분들이 막 어떤 분들이 얘기하시더라고요. 아, 벤츠 막 똥값 됐네 막, 막 얘기하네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, 어, 저는 이렇게 좀 생각을 하는 게, 그 벤츠가 가지고 있는 브랜드가 가치가 떨어지거나 그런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뭐냐면 차가 많으니까 가격이 조금 조금씩 떨어진 거고 또 라인이 되게 많잖아요. 그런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, 벤츠는 그래도 벤츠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그러니까 여-, 어, 그, 어, 뭐 샤넬이라고 하고 뭐 루이비통이라고 하고 거기다가 갑자기 우리가 그 검은 비닐 봉자리를 씌운다고 해서 이게 값어치가 떨어지는 게 아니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제 말은 이런 겁니다. 벤츠는 고유의 어떤 이런 역사와 전통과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그 디엔에이는 버리지 않습니다. 그래서 그 대부분 사람들이 막 이렇게 평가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어, 많으니까는 이제 나도 조금 이제 내 차도 좀 가격이 떨어지고 막 이런 여러 가지 생각하는데, 그건 그 다중 얘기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차를 사면서 이거 재테크 하려고 여러분들 이거 지금 보시는 거예요. 그건 다른 경제방송에서 <laughs> 보시는 거고, 차는 내가 필요를 위해서 사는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족할 만한 차를 사는 게 가장 좋거든요. 그래서 이 차는 정확하게 그 스토닉, 코나 이런 어떤 소형 에스유브이 뭐 티볼리까지 그런 분들에게 딱 어울리는 그런 차량입니다. 그래서 어, 특히나 여성분들이 되게 좋아하시는데요. 딱 뒤에 이렇게 시트가 보면은 약간 유니크한 버킷 시트가 좀처럼 돼 있잖아요. 딱 봐도 또 멋있죠. 그리고 또 여기에 보시게 되면은 안쪽에 다 뒷좌석까지 전체적으로 다, 사실 이, 시, 이 시트를 관리하기가 되게 힘들어요. 예. 왜냐하면은 이게 사실 세척하기도 되게 힘들고 뭐 묻으면 아시겠지만 잘 지워지지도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차주분은 아, 이런 저런 약간 이 차량에 대해서 또 벤츠 오너분들이 항상 마, 많이 느끼는 거지만 차 관리를 되게 잘하죠. 뭐 컵홀더 딱 들어가 있고 뒤에 이제 이렇게 어, 카시트 걸이 딱 들어가 있으면서 뒤쪽 이렇게도 수납 공간 딱 십이 볼트 딱 되어 있고요. 에이엠지 또 이렇게, 어, 발판까지 딱 들어가 있죠. 자, 그럼 실내 한번 들어가 보시죠. 실내. 실내 딱 들어가 보면 어떤 부분이 좀 다를까? 예, 사실 이거는 진짜 이 가격이라고 하면 여러분들 진짜 잘 모르, 그렇지 않아요? 그죠? 어. 처음에 이거 한 삼, 이천만 원, 삼천만 원 막 그때까지만 해도 이제 거의 다 막 차가 많이 하니까 이거 이번에 지엘에이 신형 나왔거든요. 진짜 예쁩니다. 와, 정말 딱, 딱 다들 그냥 시선이 가는 그런 차량인 것 같아요. 자, 어, 열선하고 이렇게 그 저기 라디오 기능, 멀티미디어 기능 들어가 있고요. 공조기는 이쪽에 딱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사실 A 클래스나 이런 거 하실 바에는 저는 이거 하시면 딱 맞을 것 같아요. 진짜 딱 컴팩트한 사이즈에다가 실용적인 거 다 들어가 있고, 웬만한 옵션들 뭐 내비라던가 후방 카메라, 그리고 뭐 전방 센서, 그 다음에 뭐 이런데 뭐 블랙박스, 그 다음에 위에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파노라마 선루프, 또 핸들도 약간 에이엠지처럼 D컷 핸들 딱 들어가 있으면서 키로수 구만 사천 킬로미터밖에 주행 안 했고요. 연비도 좋아. 이 차는 어, 이 점 영 엔진에 어, 굉장히 연비도 좋습니다. 또 제일 중요한 건 전륜구동입니다. 그래서 겨울철에 후륜구동처럼 뭐 포매팅 이런 거 필요하지도 않아. 그냥 타시면 됩니다. 거기다 메모리 전동 시트 다 들어가 있고, 사이드 전동 접이식 딱 들어가 있고, 크루즈 컨트롤 이쪽에 딱 들어가 있고, 이거는 제일 안 좋죠. 안 좋다기보다 그냥 잘 안 씁니다. 저는 안 써요. 오토 라이트 기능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column식 기어 기가 막히죠. 엄청 편합니다. 이거는 뭐 말해 뭐해, 엄청 편하기 때문에 그냥 이거는 그냥 여러분들 쓰시면은 중독되셔갖고 다른 차는 이제 운전 잘 못하시는 <laughs> 그런 매직 같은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. 에어백 뭐 이쪽에 다 들어가 있고요. 열선 지금 틀자마자 금방 따뜻해지죠.
따뜻해.
엉덩이 금방 따, 엉뜨가 금방 되죠. 날씨가 이제 더워서 이제는 거의 열 일이 없-, 할 일이 거의 없을 것 같긴 한데, 또 바, 어, 낮과 밤에는 좀 날씨가 좀 춥더라고요. 그때는 살짝 틀 수 있겠죠. 좀 불편한 거 딱 두 가지는 그런 것 같아요. 이 시트가 오래 운전하면 좀 불편해요. 이게 벗기 좀 이런 잡아주는 건 좋은데 오래 운전은 좀 불편하고, 그리고 이 크루즈 컨트롤 이 기능이 좀 안 좋은, 쓰기가 좀 불편하고, 그 다음 뭐 좀 나저 나머지 부분은 뭐 크게 불편한 거 없습니다. 뭐 디젤은 어차피 어 이 벤츠 자체가 잘 만들기 때문에 엔진은 뭐 이루 말할 거 없고요. 옆에도 전동 시트, ambient도 약간 살짝 어, ambient라고 하긴 좀 뭐죠, 도어 라이트죠. 뭐 도어, 어, 도어 라이트, 도어 쪽에 이런 조명들 이런 거는 뭐 은은하게 여기도 조금 더 밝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. 야간에 잘 안 보일 수 있잖아요. 이런데 뭐 물건 같은 거 넣으면 멋있는 거 이런데 이런 모양들이나 송풍구 이런 거 정말 멋있죠. 이런 것도 멋있고 씨디 넣을 수 있는 공간 여기 딱 되어 있고요. 자, 마지막으로 엔진 한번 보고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. 자, 오늘의 차량 벤츠사의 예, 바로바로 지엘에이 차량입니다. 타이어는 대략 앞뒤 모두 다 한 사십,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천 씨씨 엔진이 들어가 있어요. 자, 어, 연비 좋고 출력 좋고 디자인 예쁘고, 자, 컴팩트한 사이즈에다가 딱 좋은. 근데 이게 좀 밖에 저희가 어제 비가 왔었어요. 비가 오고 막 그러다 보니까 어, 먼지가 좀 쌓여 있었는데 요거는 저희가 출고할 때 깔끔하게 저희가 세차 한번 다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고요. 헤드라이트하고 이렇게 램프 나와 있는 거 디알엘하고 한번 다시 한번 보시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. 오늘의 주인공 벤츠사의 지엘에이 차량이었습니다. 자, 이 차량 관심 있는 분들은 대표 전화 주시면 언제 상담 도와드리고요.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